안녕하세요. 이명희플라워입니다. 어, 오늘은 아주 독특한 아이들이 있어서 가지고 들어왔어요. 요거는 뷰티라는 아이인데요. 뷰티 쌍대. 꽃이 이런 꽃입니다. 잎맥이 실핏줄이 너무 이쁘게 그렇게 드러나 있죠. 뷰티. 꽃은 쌍대고요. 어, 아주 아주 독특한 꽃입니다. 요즘은 아예 잎맥이 이렇게 드러나는 그런, 그런 호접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뷰티 쌍대고, 요 뷰티 쌍대는 이만 원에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어떤 거는 키가 비슷하고요. 약간 키 차이는 조금씩 있는 것 같아요. 뷰티 쌍대 아주 독특한 매력을 가진 아이입니다. 이렇게요. 어, 그 다음은요, 음, 이름 없이 핑크로 들어왔어요. 어, 그런데 이게 제가 정확히 이걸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거 난농장에 물어, 뭐, 물어보니까 그분도 이게 잘 모르시겠다고 하시는데, 염색난인지 아닌지 구분이 잘 안 가요. 어, 요즘은 아주 독특한 아이들이 많아서 이름은 없고요. 쌍대입니다. 핑크 쌍대로 들어왔네요. 이렇게 아주 예뻐요. 아주 독특합니다. 꽃이. 물을 아무튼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물을 들인 건지 실제 그런지 아, 구분을 못 하겠어요. 이거는 음, 칼라도 물을 들인 경우에는 약간 칼라가 좀 다른데 칼라가 전체적으로 또 비슷하고요. 뒤를 보면 또 물을 들인 듯도 하고 그러네요. 요거는 쌍대고요. 아주 독특하긴 합니다. 쌍대고요. 어, 요거는 이만 오천 원 랜덤 발송할게요. 호접 핑크. 어, 보통 이 아이들이 피면은, 어, 호접들이 두세 달, 한 세 달 가까이 가잖아요. 그래서 혹시 뭐 다음번에 어, 음, 염색난이라고 하더라도 이게 흰색 대륜이 필 것 같고요. 어, 꽃은 아주 커요. 아주 예뻐요. 음, 핑크 쌍대로 올려드릴게요. 이건 이만 오천 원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그 다음은요, 마이크, 아, 덴드로비움 마이크로 칩입니다. 아주 독특한 꽃이고요. 어, 지난번에 제가 좀 많이 팔았었잖아요. 이거는 개화기간도 상당히 길고요. 덴드로비움 마이크로 칩입니다. 뒤쪽이 이렇게 좀 독특하게 생겼죠? 덴드로비움 마이크로칩. 요거는 오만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덴드로비움 마이크로칩이에요. 아주 독특한 거를 좋아하시는 분이면 한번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덴드로비움 마이크로칩이고요. 음, 지금 덴드로비움들이 꽃이 꽃을 피우고 있는 애들이 있잖아요. 드림이 지금 한참 꽃을 피우고 있고, 드림 석곡 드림입니다. 꽃이 한 바가지죠. 드림, 드림 대자 이만 사천 원입니다. 드림 되고요. 이만 사천 원이에요. 어, 그 다음은 엔젤 베이비요. 요 엔젤 베이비랑 포켓러브랑 굉장히 헷갈려 하시잖아요. 이거 저도 실제로 이게 같이 보고 비교해서 이제 익힌, 어, 익힌 거예요. 이 엔젤 베이비는 이렇게 조금, 음, 길쭉한 이 꽃잎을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어, 포켓러브는 약간 동글동글하죠. 거의, 거의 자세히 살펴보지 않으면 굉장히 유사하게 생겼어요. 엔젤 베이비고요. 뭐 부장용으로 참 좋을 것 같긴 해요. 엔젤 베이비 만 천 원입니다. 엔젤 베이비 만 천 원이에요. 그 다음은 프리밀리움. 지금 한참 인기가 좋은 프리밀리움, 향도 굉장히 좋잖아요. 부작이고요. 아직 꽃이 덜 폈어요. 한 줄기에 부작. 아이고, 거의 잘 안 보이네요. 음, 요 프리밀리움은 길이가 한 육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는데요. 프리밀리움. 요거는 사만 팔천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프리밀리움 한 개 들어있어요. 그 다음은요, 대명. 대명석곡이에요. 대명석곡 애기죠. 어, 대명석곡은 애기부터 좀 다, 남다르네요. 오동통하네요. 이 대명은 만 원씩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대명. 그 다음은요, 어, 사쿠라 레드인데요. 이 사쿠라 레드는 향도 있고 아주 개체마다 아주 꽃들이 다 달라요.
그렇지만 랜덤 발송할 거예요. 이건 좀 찐핑크고요. 이거는 피진 않았지만 어떤 게 나올지 아주 연한 핑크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개체마다 다 다르거든요. 요거 랜덤 발송할 거고요. 이만 원입니다. 사쿠라 레드요. 음, 꽃도 향도 좋은데 꽃이 상당히 오래 가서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은요, 미니 버진이에요. 미니 버진. 어, 풀러서 그 부작을 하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 미니 버진. 이 미니 버진은 만 이천 원입니다. 부작하셔도 좋을 것 같고, 이런 꽃이 핍니다. 이런 꽃이요. 미니 버진이에요. 그 다음은요, 죽도석곡 왜성종이요. 왜성종이란 말은 굉장히 작다는 뜻이에요. 작게 키운다는 뜻이거든요. 키가 작은 아이예요. 죽도석곡은 보통 키들이 굉장히 길잖아요. 요 무늬 죽도석곡은 왜성종이에요. 아주 작은 아이입니다. 실제로 봐도 작아요. 제가 손으로 요렇게 잡고 있잖아요. 사이즈가 아주 작은 아이예요. 그렇지만 요 죽도석곡 치고 무늬 죽도석곡 치고 이 정도, 어, 잘 키워놓은 농장은, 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얘가 굉장히 잘 키워놨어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죽도석곡 왜성종이요. 그 다음 벨라트리움. 올해는 정말 벨라트리움이 정말 좋은 상태로 입고가 되는 것 같아요. 벌브도 좋고, 그 같은 경우도 아주 벌브가 좋잖아요. 이렇게 요러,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오동통하고요. 벌브가 개체수도 많고, 요 벨라트리움은 두 개 들어와 있고요. 그거는 랜덤 발송할게요. 먼저 주문 주시는 분의 요구에 따라서 보내드릴게요. 아주 벌브 통통하고 좋습니다. 이 벨라트리움 쪽에 꽃이 상당히 오래 가잖아요. 꽃도 예쁘고. 이거는 토분에 들어있는 벨라트리움은 사만 원입니다. 오늘 예쁜 관엽이 들어서 제라늄인데요. 엑스칼리버라는 제라늄이에요. 이게 한동안은 정말 몸값이 어마어마했었죠. 많이 엄청 착해졌어요. 제라늄 엑스칼리버 만 오천 원입니다. 제라늄 엑스칼리버. 이전에는 수량도 없고 가격도 엄청 비싸고 그랬었거든요.
제라늄 엑스칼리버 만 오천 원입니다. 그 다음은요, 호야 휴스켈리아나. 요 휴스켈리아나는 가격이 어마어마했었죠. 뭐 한 줄기, 이런 한 줄기도 대기 타고 금액이 뭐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사이 막 이렇게 가던 그런 아이입니다. 휴스켈리아나. 지금 요거는 만 원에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호야 휴스켈리아나입니다. 다음은요, 스테오칠러스, 스테오칠러스 달란티스 라는 아주 쪽, 정말 조그만한 아이예요. 꽃이, 그렇지만 꽃은 아주 귀엽습니다. 토분에 심어져 있고요. 초소형입니다. 아주 소형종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좋아하시거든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어, 그 다음, 음, 에이브란스요. 에이브란스를 이렇게 토분에 심어 놓으셨어요. 에이브란스. 에이브란스는 약간 겨울을 날 때 이런 반점들이 좀 생겨요. 이거 제거하시고 좀 따뜻한 곳에서 새순을 받으시면 돼요. 요거는 랜덤 발송할게요. 에이브란스는 향도 있고 꽃도 상당히 오래 가잖아요. 벌브도 이렇게 구슬처럼 이렇게 또 예쁘고요. 아주 독특한 매력이 있는 아이입니다. 에이브란스 토분에 심어져 있는 거 이만 이천 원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 해드릴게요. 주문 많이 주세요. 주말 잘 보내시고요. 요즘 음, 나들이 많이들 다니시더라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어, 그 다음은 농장에 갔더니요, 이 귀한 아이가 또 라팔마가 이렇게 꽃 한 송이를 피고 절 기다리고 있었어요. 라팔마. 요건 벌브도 많지 않고요. 아예 개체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육종을 지금 안 하고 계시고, 라팔마. 이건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이렇습니다. 아주 귀한 아이죠. 꽃이 아주 매력적이에요. 요거는 사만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라팔마예요.